로아큐탄 생산 중단됐어요.
모낭염과 혹시 여드름은 다른 거냐는.
패스트푸드 먹으면 여드름 먹으면 나빠지고 이런 얘기 나오죠?
아, 맞아요. 부작용들에 대한 썰이 많아요.
많죠? 그거 다 있는 얘기예요. 안녕하세요, 함익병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시간을 어, 가져가지고 이렇게 선생님을 모셔왔습니다. 아, 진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선생님.
아이, 무슨 말씀, 불러주셔서 고맙습니다.
그 제 영상에서 여드름 극복했던 영상이 있잖아요. 그 영상에 도움을 주셨던 바로 저희 선생님이 함익병 <laughs> 선생님이십니다.
<laughs> 네. 아, 예. 우리 보라님의 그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을 이렇게 화면으로 뵙게 돼서 반갑고요. 어, 어, 본인이 저한테 진료를 받고, 어, 결과가 좋아서 인터뷰를 요청한 것 같은데, 예, 좋은 정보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여드름 영상을 올리고 나서 많은 분들이 엄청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제가 어떻게 진료를 받았고 어떻게 상담을 했는지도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그래서 몇 가지 좀 많지만 질문들을 준비를 했는데요.
네. 음. 네. 네.
먼저 첫 번째는 저는 바이브라마이신정을 처방을 받았잖아요.
네.
바이브라마이신정이랑 로아큐탄이랑 어떻게 다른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음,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 입 주변에 생기는 여드름은 바이브라마이신 잘 들어요.
아, 그럼 로아큐탄은 좀 전체적으로 그러신 분들이 보통.
응. 그렇죠. 얼굴 전체에 기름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사람, 그런 사람들한테는 이제 그 로아큐탄, 로아큐탄 생산 중단됐어요.
아, 아, 진짜요?
중단돼가지고 국산 약들만 여러 가지가 나오거든요. 근데 뭐 생산 중단에 따른 또 여러 가지 설들이 많죠.
음.
그 약 먹고 사람이 뭐 잘못돼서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는데 그건 거짓말이고요.
네.
어, 제약회사는 시간이 지나면 그 자기들 독점권이 풀립니다. 그러면 이제 복제약이라고 그러고 카피약이라고 그러기도 하고, 그 오리지널이랑 다른 약들이, 복제약들이 이제 카피를 해서 만들어도 이제 물질 특허가 풀리면 만들게 되죠.
음.
그러면 이제 약값이 어떻게 되겠어요?
음.
약 종류가 이제 같은 성분의 약이 여러 개가 나오니까 그 오리지널 회사에서는 수익성이 떨어지니까 이제 생산을 안 하는 거죠.
음. 아, 안 되고.
중단됐지만 국산 약들이 여러 개 나오니까 뭐 처방받아 사용하면 되죠.
음. 그럼 두 번째는 이 약들의 복용법이 또 다 다르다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뭐 총 복용량에 대한 그런 게 있나요?
그건 다 거짓말이고요. 예, 그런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아, 이건 다 거짓말이래요.
예, 다 틀린 얘기예요.
아,
증상이 있을 때 약을 먹고 좋아지면 중단하고. 근데 이제 여드름 재발될 소인이 있는 사람들 경우에는 바르는 약들도 있고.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거는 해당 주치의랑 자기 피부과 전문의들은 다 뭐 여드름에 대한 거는 다 공부가 다 끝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먹는 약, 바르는 약을 사용을 하면 되는데, 총복약 먹으면 여드름 안 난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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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따질 것 같으면 밥을 예를 들어서 만 그릇을 먹고 나면 죽을 때까지 한 그릇도 안 먹어도 돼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가 똑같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음.
여러분들이 인터넷에 나와 있는 그런 얘기들은 다 근거 없는 얘기고, 그래서 여러분들 병이 있으면 반드시 동네에 가까운 피부과 전문, 피부병이 있으면 피부과 전문.
음. 여러분, 총 복용량은 믿지 마십시오. <laughs> 그리고 세 번째, 혹시 이 약들이 학생들도 복용해도 괜찮은지.
바이브라마이신 같은 건 만 십이 세가 지나면 먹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로아큐탄이라고 통칭되는 이제 아이소트레티노인이라고 하는 그 합성 비타민 A 제제는 만 십칠 세가 지나면 먹을 수가 있어요.
어, 부작용이라고 해서 탈모나 울렁거림, 뭐 기형아 출산 이런 부작용들에 대한 썰이 많아요.
많죠. 그거 다 있는 얘기예요. 여드름 약을 먹거나 다른 어떤 치료를 할 때도 다 약제를 사용하다가 보면 부작용이 생길 수 있어요.
음, 음,
생길 수 있지 생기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누가 있어야 돼요?
의사 선생님, 음,
의사가 있고 약사가 있는 이유가 뭐냐면 부작용을 최소화시키고 효과는 극대화시키려는 노력을 주치의가 처방할 때 하게 되고, 또 거기서 놓칠 수 있는 부분은 또 약사들이 복약지도를 하면서 또 설명하고, 참고로 로아큐탄을 먹고 지금까지 뭐 약화사고로 돌아가신 분은 한 분도 없어요.
음, 음.
기형아요? 약 끊고 한 달 지나면 기형은 안 생깁니다. 그 다음 속이 울렁거리는 거요.
맞아요.
그 바이브라마이신 먹으면 속 울렁거릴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어요?
어, 밥 먹고 나서.
밥 먹고 삼십 분 뒤에 정확하게 시간 맞춰 드세요라고 얘기 분명히 해주잖아요.
네.
왜 그러냐? 안 그러면 울렁거리거든요.
어, 어떤 분은 제 영상을 보고 근처 피부과에서 바이브라 마신정을 여쭤봤대요. 근데 단종이 됐다고 하셨다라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바이브라마이신은 나와요. 오리지널 약이에요.
네.
근데 단종이 된 게 아니라 그때 생산이 좀 약간의 뭐, 어, 지연이 있었겠죠.
어, 문제가, 아, 아,
지금 다 나와요. 그리고 바이브라마이신이 원래 성분명, 이거 지금 바이브라마이신은 회사 상품명이고 오리지널 성분명은 독시사이클린 monohydrate라고 하는 그런 약이에요.
음, 아, 음,
그와 같은 계열의 복제약은 이미 되게 많이 나와요. 바이브라마이신이 아니라 하더라도 독시사이클린 monohydrate 성분의 약이라면 뭐 얼마든지.
음, 음. 그 제가 바르는 약도 처방을 받았었는데 로섹스겔을 받았잖아요. 근데 이게 질염에 바르는 연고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그게 사실인가요?
그런 말 하는 사람들은 저기 뭐야, 저기 친구하지 마세요. 예. 질염에 그 약을 쓰지도 않고요.
아, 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의학 정보를 꼭 얻고 싶다 그러면 각 대학병원 사이트를 가세요.
음. 음.
뭐 서울대병원, 연대병원, 고려대병원, 가톨릭의대병원에 가서 거기 피부과에 가면 거기 다 검색하는 창이 있어요.
음. 오, 이거 진짜 꿀팁인데요?
아니 내가 병이 있으면 병원에 가서 물어봐야지 왜 그 쓸데없는 데 가서.
어.
여러분들이 약에 대한 어떤 부작용이나 어떤 게 있으면 검색 어디 가서 하면 돼요? 대학병원의 피부과.
어, 약에 관련된 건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약 먹고 끊으면 혹시 재발하지 않냐고.
약 먹고 발라서 여드름이 많이 나는 사람이 먹고 발라서 좋아지면 먹는 약은 오래 먹으면 부작용 생기죠.
음, 음,
그러니까 줄여서 끊지만 좋아진 다음에도 바르는 약은 그 뭐 대표적으로 여드름에 쓰는 크레오신 같은 경우는 특별한 부작용은 없어요. 예.
음,
날 때마다 쓰고 그 다음 여드름 잘 나는 부위 하루에 두 번 정도 바르면 예방 효과도 있고, 그 다음 더 중요한 게 잔소리 하나 또 있죠.
음, 음.
몇 시에 자냐고 물어봤죠.
네, 일찍 자라.
제 시간에 특히 입 주변에 여드름 나는 사람들은 보면 늦게 자는 사람들 되게 많아요.
네. 저도 생활 습관이 정말 크게. 그러면 혹시 식습관도 좀 관련이 있나요?
식습관이요. 뭘 먹든지 상관없어요. 뭘 먹는지 상관없지만 제 시간에 먹는 건 중요한 거예요.
아,
규칙적으로 먹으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음식 얘기를 하고 싶은데 하나 더 있는 게 뭐냐면, 여러분도 패스트푸드 먹으면 여드름 먹으면 나빠지고 이런 얘기 나오죠?
아, 그럼 막, 네. 아, 맞아요.
근거 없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 패스트푸드를 먹어서 여드름이 많이 나는 사람이다.
그럼 미국 사람이 한국 사람보다 평균적으로 여드름이 몇 개가 나도 더 나야 되겠죠. 기름진 걸 먹으면 여드름 더 난다는 얘기도 좀 들어봤을 거예요.
네, 맞아요.
그럼 전 세계에서 가장 음식이 기름진 나라가 중국이에요.
음.
예. 가장 담백한 나라가 어디예요? 일본이에요.
일본.
예. 자, 그러면 일본 사람하고 중국 사람, 한국 사람하고 중국 사람의 여드름 발병률에 유의한 차이가 있다는 보고를 보셨나요?
못 봤던 것 같아요.
예, 아무 상관없다는 얘기예요.
모낭염과 혹시 여드름은 다른 거냐는 질문이 있었어요.
대한민국하고 한국하고 무슨 차이가 있어요? 여드름이란 거는 우리가 육안으로 보고 이름 붙이는 거고요. 그걸 조직학으로 들여다보면 모낭염이 나와요.
네. 아, 턱에 여드름이 나는 이유가 혹시 따로 있기도 한가요? 다른 여드름에 비해서.
여드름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나요. 근데 내가 어떤 일이 있어서 여드름이 나면 이 안에서 여드름이 나면 이상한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주변에 여드름 나면 자궁이 안 좋다든지 속이 안 좋다든지 다 헛소리예요.
음. 음, 음, 맞아요. 혹시 블랙헤드 관리법으로 요즘에 바세린이나 클렌징 오일 제거 방법이 많은데 여드름 피부도 적합한지. 음.
블랙헤드가 여드름이에요.
아, 블랙헤드 자체도.
네, 블랙헤드가 여드름이에요. 그러니까 그거 뭐 노견하기 위해서 바셀린을 쓰든지 뭐 클렌징 오일 쓰는 거 상관없어요.
응. 아, 상관없어요?
특별한 효과가 있겠냐고요. 여드름 치료하듯이 약 바르면 돼요.
어. 그 크레오신은 그냥 똑같이 발라주기만 하면 돼요.
네, 바르시면 돼요.
좁쌀 여드름과 화농성 여드름 관리법이 따로라고 생각 안 하고.
관리법은 없어요. 똑같아요. 약 먹고 약 바르고 치료하면 돼요. 좁쌀 여드름처럼 생길 수도 있고 화농성 여드름이 생길 수도 있고 그거에 따라 약 먹고 바르는 게 조금 달라지는데 다만 한 가지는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가실 때 꼭 피부과 전문의 찾아가셔야 돼요.
음.
요즘에는 피부과가 돈이 되니까 피부과 전문의 하지 않은 사람들도 그냥 피부과 표방해요.
음, 음, 음. 음.
그러고선 어 이상한 치료 행위를 하는 경우가 왕왕 있어요. 어느 병원을 가든 동네 가까운 데 가서 피부과 전문인지 아닌지 뭐 확인을 하시면 적절하고 좋은 치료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여드름 후에 거뭇한 색소 침착은 레이저로 큰 효과를 볼 수 있을까라는 질문이 있었어요.
네, 돈이 아주 많으신 분이라면 사실 자기 이렇게 돈 쓰는 건 상관없어요. 근데 여드름 때문에 생긴 색소 침착, 갈색의 색소 침착이라고 그러고 전문용어로는 염증 후 색소 침착, 그거 시간 지나면 다 없어져요.
어. 네. 근데 파이거나 이런 흉터는
그건 흉이에요. 그거는 어떤 방법으로도 원상회복 불가능해요.
레이저도 불가능.
원상회복은 불가능해요. 조금 나아지게 하는 거예요. 결론, 짜지 말라는 거예요. 붉은색과 갈색의 색소 침착은 없어져요. 다 없어져요.
음, 음.
중요한 거 패인 건 안 없어져요.
이제 마지막인데요. 이너 뷰티 효과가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 뭐 온갖 상업적 용어는 다 있어요. 이너 뷰티 그러면 뭘 먹으면 되게 피부가 좋아질 것 같죠?
어, 영양제?
뭘 먹으면 좋아질까요?
뭐 이런 거?
아, 물론 저도 시, 저기 씨에프, 뭐 영양 씨에프 한 것도 있어요.
어.
어. 영양제를 먹어야 되는 경우는 밥을 제대로 못 먹는 사람이 먹는 거예요. 이너 뷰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제 시간에 정량을 먹는 거예요. 뭘 먹는지는 입맛대로 당기는 대로 드시면 돼요.
음,
여유가 되면 그런 게 먹어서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라 나는 그 시간에 그 돈을 거기에 쓰고 싶지 않다는 얘기예요.
음, 음,
그래도 좀 더 건강에 관심이 있는데 내 식단에서 뭐가 부족한 것 같다. 그러면 그런 정도는 뭐 소수의 영양제나 이런 걸 갖고 섭취를 하게 되면 좀 부족한 부분이 채워지는데, 내가 먹는 식단을 분석해보고 부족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으면 그거 좀 찾아서 추가로 더 먹는 정도의 감각으로 생각하면 되지, 내가 이거 먹었으니까 피부가 좋아질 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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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건 망상이에요.
음, 음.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질문 주셨던 많은 거를 이렇게 시간을 할애해 주셔가지고 제가 선생님한테 직접 여쭤보고 대답을 들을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을 가질 수 있었는데요. 어, 제가 다니는 피부과는 함익병 피부과예요. 제가 여기서 작년부터 다니기 시작해서 그래도 아직도 재발하면 한 번씩 더 오고 하는 피부과거든요. 여드름에 관련된 건 질병이기 때문에 전문의 의사 선생님과 충분한 상담을 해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유튜브라는 게 뭐 전 세계에서 다 보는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들 보시고 뭐 절 꼭 안 찾아오셔도 돼요.
네.
다만 확인해야 될 건 뭐냐면 이분이 피부과 전문인지 아닌지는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그분이랑 충분한 얘기를 하고.
음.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